아, 금년 금요기도회는 일월, 이월은 저희가 말씀들을 일찍 나누어서 좀 다른 주제로 나누었지만 삼월 달부터는 첫 번째 주에는 평안의 말씀, 두 번째 주에는 경외의 말씀, 세 번째 주에는 위로의 말씀, 그렇게 계속 진행된다는 거 우리 성도님들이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삼월 경외의 말씀을 함께 이 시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모세는 사십 년 광야 생활을 마치고 이제 가나안에 들어가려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신명기 말씀을 통해서 가나안의 어떤 마음과 어떤 자세를 가지고 들어가야 되는지, 그리고 가나안에 들어가서 무엇에 더 집중을 해야 되는지를 마치 설교하듯이 전달된 내용이 바로 <clears throat> 신명기의 말씀입니다. 그러면서 오늘 말씀 가운데 우리가 주제로서는 경외지만 이 경외가 어떻게 가능한가, 경외의 삶은 어디에서 출발하는가, 그것을 먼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내 하나님 여호와라는 호칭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익숙해진 호칭들이 있습니다. 우리 예수님을 향해서는 주 예수 그리스도 이렇게 우리가 부르고, 우리 성령님을 보혜사 성령님 이렇게 부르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 안에 많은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우리가 여호와 하나님 이렇게 부를 때 우리가 알고 있는 하나님의 이름은 여호와입니다. 여호와. 그래서 모세가 호렙산 떨기나무 가운데 임재 가운데 만난 그 하나님의 이름이 바로 여호와였습니다. 출애굽기 삼 장 십사 절에 하나님이 모세에게 이르시되 나는 스스로 있는 자이니라. 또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같이 이르기를 스스로 있는 자가 나를 너희에게 보내셨다 하라. 이렇게 하나님께서 자신을 어떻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소개해야 될지 말씀하시면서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근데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다 라는 그 문구를 결국 여호와 하나님 할 때 여호와라는 이름으로 우리가 지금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이름이 무엇인가? 그래서 구약 성경에서 계속 반복적으로 하나님의 이름이 바로 여호와다 이렇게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주 예수 그리스도는 예수님이 나의 주인이시다, 예수님께서 나의 그리스도 메시아다라는 고백이 하나로 다 합쳐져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렇게 부르고 있습니다. 마치 우리가 어디 직장에서 일을 하면 김 과장, 김 부장 이렇게 그 직책과 이름을 같이 부르는 것처럼 하나님의 이름과 그에 대한 우리의 고백을 함께 붙여서 이렇게 부르고 있죠. 성령님을 보혜사라고 부르는 것은 실제로 보혜사는 예수님도 보혜사고 성령님도 보혜사인데 도 곁에서 나를 도와주시는 분, 상담해 주시는 분, 이렇게 아주 많은 의미를 가지고 있는 보혜사라는 이름을 성령께 붙여서 성령님이 나에게 이런 분이시다 라는 고백으로서 우리가 보혜사 성령님 이렇게 부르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 가운데 먼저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강조하는 것은 뭐냐면 여호와께서 하나님이시다라는 거예요. 여호와께서 하나님이시다. 그런데 우리는 이미 기독교 신앙 안에서 하나님이라는 단어도 접했고 여호와라는 단어도 접했기 때문에 이것이 결코 어, 그다지 혼란스럽지도 않고 너무나도 자연스럽게 우리에게 정착이 됐어요. 그래서 하나님이라고 부르면 여호와를 부르는 것으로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영어 성경만 딱 봐도 하나님은 그냥 갓이에요. 물론 우리가 믿는 하나님을 표시할 때는 대문자로 G 해갖고 갓 이렇게 기록되어 있지만, 그러니까 이방 사람들도 다른 종교의 사람들도 그들의 신을 뭐라고 부르냐면 갓이라고 부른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것은 과거에도 마찬가지였어요. 다윗이 골리앗 앞에 섰을 때 그가 선포한 내용은 여호와가 하나님이시다는 거예요. 너희들이 믿는 신은 우상이고 너희들이 하나님이라고 주장하는 그 신은 우상이고 오직 우리가 믿는 여호와만이 유일한 하나님이시다, 이렇게 선포하면서 그 믿음으로 전쟁터에 나아갔을 때 승리를 경험했어요. 엘리야가 갈멜산에서 이방 선지자들 앞에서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서 계속 선포했는 건 뭐냐면, 너희들이 바알이 참 신이라고 말하지만 결코 바알은 참 신이 아니다. 오늘 한번 겨뤄봐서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는 신이 참 신, 참 갓, 참 하나님이다. 그러니 오늘 여기에서 결판을 내자. 이렇게 엘리야가 선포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 가운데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강조하는 건 뭐냐면, 너희들이 이제 가나안에 들어가면 사람들이 하나님이라고 부르는 대상이 많을 거다. 하나님이라고 부르는 대상이 많을 거다. 바알이 하나님이다. 아스타롯이 하나님이다. 저마다 자신들이 믿고 의지하는 그 대상을 하나님이라고 고백하게 될 건데 너희들이 혼란을 겪을 거다. 그러면서 이방 사람들이 농사를 잘 지으려면 비를 관장하는 농경의 신인 바알 하나님을 믿어야 농사가 잘 된다고 말할 때 너희들이 유혹을 당할 수도 있다. 그러면서 이방 사람들이 말하기를 여호와라는 신은 저 산 위에 있는, 산 위에 머무는 신이기 때문에 농사를 짓거나 이런 쪽에는 바알 신이 훨씬 유리하다. 이렇게 너희들을 유혹할 터인데 그럴 때 너희들이 잊지 말아라. 이 세상에 유일한 하나님은 여호와밖에 없다. 이것을 지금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에게 계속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 말씀 가운데 하나님, 여호와, 여호와, 하나님 이렇게 계속 강조되어 있는데 우리가 그냥 아주 익숙하게 읽고 지나가지만 그것 안에는 계속되는 메시지가 반복되어 있다는 거예요. 여호와만이 하나님이시다. 하나님이라고 부를 수 있는 유일한 대상은 여호와밖에 없다. 이 믿음의 고백이, 고백이 계속해서 반복되고 있다는 것을 결코 우리가 그냥 놓치고 지나쳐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모세가 여기서 강조하고 있어요. 너희들이 지난 사십 년 동안 광야 생활 가운데 너희들이 옷이 닳지 않지 않았냐? 너희들이 매일 농사 짓지 않았는데도 하나님께서 먹을 것을 공급해 주지 않았느냐? 너희들이 광야길 가운데 길을 알지 못했는데 하나님께서 불기둥과 구름기둥으로 인도해 주시지 않았냐? 그분이 누구냐? 바로 여호와 아니냐? 그러니 여호와만이 하나님이시다. 이렇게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신명기 말씀을 통해서 반복적으로 계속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여호와를 하나님으로 아는 사람들이 세 가지 태도를 보인다. 그것이 오늘 본문 말씀 가운데 담겨 있어요. 여호와를 하나님으로 아는 사람들은 이런 모습으로 살아가게 된다. 그 첫 번째가 여호와를 경외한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신명기 십 장에도 이스라엘아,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구하시는 것이 무엇이냐? 곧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여 그 모든 도를 행하고 그를 사랑하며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고 내가 오늘 네 행복을 위하여 네게 명하는 여호와의 명령과 규례를 지킬 것이 아니냐. 이렇게 모세가 거듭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신명기 십 장 십이 절에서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질문합니다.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에게 요구하시는 것이 뭐냐? 뭘 하나님께서 너에게 바란다고 너는 생각을 하느냐? 좀 바꿔서 너가 여호와를 하나님으로 안다면 그렇다면 너의 삶은 어찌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느냐? 이렇게도 질문을 바꾸어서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거기에서도 강조한 것 먼저 하나가 뭐냐면 바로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경외한다는 것이 무엇일까? 우리가 연초에도 말씀을 나누긴 했는데 경외한다는 것은 두려워한다는 거예요. 근데 이 두려워한다는 게 도대체 뭘까? 하나님께서 사람들에게 말씀하신 너가 나를 안다면 너는 나를 경외하게 될 거다, 두려워하게 될 거다 라는 이 말씀은 도대체 어떤 개념인가? 근데 말씀을 준비하다 보니까 신약에 있는 예수님께서 비유로 든 그 비유 가운데 경외가 무엇인지가 상당히 잘 녹아져 있는 것을 다시금 확인할 수가 있었어요. 그것은 뭐냐면 누가복음 십오 장에 있는 탕자의 비유예요. 탕자의 비유. 자, 여러분들이 기억하는 탕자의 형, 그 큰아들, 형은 어떤 모습이었습니까? 동생이 돌아왔어요. 아버지가 용서를 했어요. 그러자 형이 이렇게 말합니다. 누가복음 십오 장 이십구 절에 아버지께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여러 해 아버지를 섬겨 명을 어김이 없거늘 내게는 염소 새끼라도 주어 나와 내 벗으로 즐기게 하신 일이 없더니 아버지의 살림을 창녀들과 함께 삼켜버린 이 아들이 돌아오매 이를 위하여 살진 송아지를 잡으셨나이다. 이렇게 반응을 합니다. 근데 거기서 유의할 것은 뭐냐면 이 큰아들이 뭐라고 대답을 하냐면 아버지, 내가 여러 해 동안 아버지를 섬겼습니다. 명을 어긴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명을 어긴 적이 없습니다. 저는 잘 섬겨왔습니다. 겉으로 볼 때, 그러니까 결국 그 말씀의 내용은 그 당시에 사두개인이나 바리새인 같은 종교 지도자들을 예수님께서 지칭하셨다, 이렇게 충분히 해석할 수 있는 내용이에요. 근데 그 내용은 뭐냐면 결국 겉으로 보면 경외하는 것 같아요. 두려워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잘 순종해요. 어김이 없어요. 아버지를 섬겨 명을 어김이 없다라고 말해요. 그러니까 겉으로 볼 때는 경외하는 삶처럼 보이는데 연이어 나오는 내용을 보면 뭐냐면 큰아들이 아버지를 판단해요.
큰아들이 아버지를 판단해요. 조금 더 들어가 보면 뭐냐면 아버지의 마음에는 관심이 없어요. 아버지의 마음, 아버지의 생각, 아버지의 중심은 전혀 공감하지 않아요. 그러면서 분노해요. 그리고 동생을 뭐라고 말합니까? 이 아들, 이렇게 불러요. 이 아들, 당신의 아들. 마치 자신과는 아무런 상관없는 대상처럼 그를 비난하고 정죄하고, 그러면서 아버지가 그렇게 했어야 됐는데 아버지가 그렇게 하지 않았음에 대해서 분노하는 거예요. 아버지의 그 결정이 잘못되었다는 거예요. 아버지의 그 결정이 잘못되었다는 거예요. 겉으로 볼 때는 경외하는 것처럼 보여요. 순종했어요. 그 뜻을 따랐어요. 그런데 그 중심에 들어가 보면 아버지와 좋은 관계가 아니에요. 결국 여기서 알 수 있는 것처럼 경외라는 것은 겉으로 나타나는 어떤 결과물만을 말하는 것은 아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아까 읽어드린 신명기 십이 장, 십 장 십이 절에서는 그래서 이렇게 말해요. 곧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여 그의 모든 도를 행하고 그를 사랑하며. 그러니까 경외와 함께 가는 게 뭐냐면 사랑이에요. 근데 이 경외를 아까 말한 두려움이라고 표현하면 두려움과 사랑이 함께 공존한다는 거예요. 근데 성경에 보니까 사랑은 두려움을 내어 쫀다 그랬잖아요. 근데 하나님을 두려워한 것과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또 함께 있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것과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함께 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두려움, 하나님에 대한 경외가 인간이 경험하는 두려움과는 사뭇 다르다는 것을 여기서 알 수가 있어요. 사뭇 다르다는 것을 여기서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돌아온 탕자는 어떠했습니까? 누가복음 십오 장 이십일 절에 아들이 이르되 아버지 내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사오니 지금부터는 아버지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감당하지 못하겠나이다. 이렇게 돌아와서 고백을 했어요. 아버지의 용서를 경험했어요. 일방적인 호의를 경험했어요. 은혜를 경험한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 탕자는 말하기를 그것이 내게 너무 크다, 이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감사하고 기뻐하고 아버지를 사랑하는 관계 가운데 머물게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비록 이전에 그가 철이 없고 그가 세상의 것에 관심이 있어서 아버지의 마음을 아프게 하고 허랑방탕한 삶으로 모든 것을 탕진했지만 돌아온 이 탕자의 모습은 완전히 바뀌었다는 거죠. 그래서 이 탕자의 마음 가운데는 아버지에 대한 사랑과 아버지에 대한 두려움, 그것이 공존하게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아버지에 대한 사랑과 아버지에 대한 두려움이 건강하게 함께 자리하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경외라는 것은 사랑과 함께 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정말 사랑해요. 정말 사랑해요. 하나님의 사랑을 크게 느끼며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마음이 평안하고 위로가 넘쳐요. 그런데 우리가 금년 역사하시는 성령님, 평안, 경외, 위로. 근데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경외는 두려움이에요. 두려움과 평안이 함께 하는 거예요. 두려움과 위로가 함께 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우리는 이 경외라는 개념이 얼마나 깊은 개념인가, 얼마나 우리가 좀 더 깊이 살펴봐야 되는 그러한 개념인지를 우리가 이 말씀 속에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경외 그러면 아이고 무서워, 좀 어떻게 보면 공포스럽고 잘못하면 뭐 벌 주실 것 같고 그런 것만을 말하지 않다는 거예요. 그것은 극히 일부분이에요. 하나님을 정말 사랑하는 거예요. 하나님 안에서 평안을 누린 거예요. 하나님의 위로를 경험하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이 그것을 경험하고 있기 때문에, 여호와가 하나님이심을 내가 알기 때문에 그분 앞에서 엎드릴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분을 예배할 수밖에 없어요. 그분을 찬양할 수밖에 없어요. 그분을 신뢰할 수밖에 없어요. 그것이 바로 경외라는 거죠. 종종 말씀드렸죠. 하나님께서 선지자들을 부를 때마다 특별히 예레미야 선지자에게 그러잖아요. 너 나 두려워하고 할래? 그러면서 세상의 모든 것 안 두려워할래? 아니면 너 나를 두려워하지 않으므로 세상 모든 것을 두려워하면서 할래? 결국 경외의 핵심적인 질문, 그런 내용이 거기 안에 담겨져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한다면 다윗처럼 골리앗 앞에 설 수 있다는 거죠. 다윗처럼 골리앗 앞에 설 수 있다는 거예요. 많은 것이 골리앗처럼 보여요, 실제로. 그런데 내가 하나님을 경외한다면, 여호와께서 나의 하나님이라는 것을 알게 된다면 용기가 생긴다는 거예요. 골리앗 앞에서도 평안할 수 있다는 거죠.
그것이 바로 경외의 삶이라는 것을 여기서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여호와를 하나님으로 알고 경외하는 사람은 어떤 삶을 살아가는가? 두 번째로 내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킨다, 이렇게 말합니다. 레위기 이십이 장에도 너희는 내 계명을 지키며 행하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나는 여호와이니라. 내가 누군지 알지? 그러니까 내 명령을 지켜야 돼, 이렇게 말씀합니다. 근데 여기서 지키다는 것은 실천하다는 의미도 있지만 또 하나의 의미가 뭐냐면 간직하다라는 거예요. 간직하다. 잘 간직한다는 거예요. 잃어버리지 않으려고 그것의 가치를 알기 때문에 잘 간직한다는 거예요. 잘 간직한다. 자, 예배 마치고 나갈 때 제가 여러분들한테 일억 원씩 드릴게요. 일억 원씩. 갑자기 너무 기대하지는 마시고, 예, 예를 들어서 일억 원씩 딱 이렇게 현금으로 딱 드렸어요. 여러분 집에 갈 때 어떻게 가실 거예요? 어, 이제 좀 걱정이 돼요, 이제요. 어, 뭐 요즘에야 이제 은행에서 뭐 현찰을 많이 찾을 일이 없지만 과거에 그런 일들이 있잖아요. 그러잖아요. 이처럼 소중한 가치를 우리가 인식하면 그 대상에 대한 태도가 바뀐다라는 거예요. 간직하는 거예요. 간직하는 거. 간직하는 거. 여러분은 뭘 간직하고 계십니까? 여러분의 집에는, 여러분의 어떤 중요한 장소에는 뭐가 간직되어 있습니까? 아니, 여러분의 마음 가운데는 뭐가 간직되어 있습니까? 뭐가 잘 보관되어 있습니까? 안타깝게도 어떤 사람들은 용서하지 못한 게 간직되어 있는 사람도 있어요. 언젠가 써먹어야지 그러고. 근데 말씀드렸죠. 용서란 마음의 무기고를 없애는 거예요. 폐쇄하는 거예요. 그리고 가치 있는 것을 간직해야죠. 가치 있는 것, 가치 있는 것, 가치 있는 것. 그래서 말씀에 있는 것처럼 내 계명을 지키라, 여호와의 명령을 지키라. 이것은 하나님께서 주신 그 말씀을 잘 붙드는 것을 말합니다. 누가복음 팔 장 십오 절에 좋은 땅에 있다는 것은 착하고 좋은 마음으로 말씀을 듣고 지키어 인내로 결신하는 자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좋은 마음으로 그것의 가치를 알고 그것을 받아서 내 안에 계속 잘 간직해 가는 것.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는 사람, 여호와를 하나님으로 아는 사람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아버지, 어머니, 할아버지, 할머니가 하시는 말씀을 잘 듣고 그것을 간직하는 사람은 아무래도 할아버지, 할머니, 아버지, 어머니, 또 선생님의 그 어떤 권위나 관계성을 귀하게 여길 때 그런 일이 일어난다고 생각해요. 그런데 권위가 느껴지지 않는 사람, 그 대상이 내게 중요치 않다고 느껴진다면 말해봐야 아무것도 영향을 끼치지 않아요. 간직되지 않는다는 거죠. 보관되지 않아요. 그래서 어떤 일이 나요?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려보내는 거예요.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려보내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세가 말하는 거예요. 지금 이 말은 여호와께서 너에게 주는 것이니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려보내지 말고 세상에 무엇보다 중요한 것이니 너희의 심령에, 너희의 삶에 잘 간직해라, 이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잠언에는 내 마음판에 새기라, 심비에 새겨라, 이렇게 말합니다. 새겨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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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겨라. 그 썰렁한 이야기지만 옛날 그랬잖아요. 제 머리가 돌머리여서 잘 안 외워지긴 하지만 한번 새기면 없어지진 않습니다. 네, 아주 오래전에 들었던 썰렁한 이야기예요. 음, 머리가 돌머리인데 잘 외워지지 않는데 한번 새기기만 하면 평생 잊혀지지가 않는다고. 음, 그러니까 마음에 뭘 새기고 사느냐, 마음에 뭘 새기느냐. 새길 수 있는 능력, 새기는 삶, 이게 참 귀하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어떻게 보면 삶을 살아가는 데는 많은 것이 필요치 않을 수도 있어요. 가장 중요한 것이 마음의 중심에 잘 새겨져 있으면 그것으로 평생을 살 수도 있는 것 같아요. 잘 새겨져 있는 좋은 것, 가치 있는 것, 복된 것. 저 어렸을 때 할아버지 집이 워낙 가까웠거든요. 교회가 금동인데 바로, 바로 옆에 한 이백 미터만 가면 할아버지 집이었어요. 예, 제 본적도 금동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예배 끝나고 종종 가서 할아버지를 뵈면 할아버지 하시는 말씀은 늘 레퍼토리는 똑같아요. 착하게 살아라. 술 담배 하지 말고. 어, 늘 그 말씀이셨어요. 착하게 살아라. 착하게 살아라. 남 속이지 말고. 늘 그 말씀이었어요. 근데 어떻게 보면 그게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그것만 되면 다른 건 되는 거예요.
많은 것이 새겨질 필요는 없어요. 가장 중요한 것이 새겨져야 되는데 오늘 모세는 뭐라고 말하냐면 여호와가 너의 하나님이시다. 요것만 새겨져 있으면 된다는 거예요. 여호와가 너의 하나님이시다. 그것만 새겨져 있으면 다른 건 다 된대요. 근데 이것이 흐려지니까, 이것을 잠깐 깜빡하니까 다른 일들이 일어나 버리는 거예요. 다른 일들이 일어나. 다른 말 해버리고, 다른 생각 해버리고, 다른 행동 해버리고, 그렇더라는 거예요. 세 번째로는 여호와 하나님을 아는 사람은 그의 길을 따른다. 그래서 오늘 말씀 그의 길을 따라가며 그를 경외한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따라간다라는 이 표현 안에는 두 가지 의미가 있어요. 그의 길을 따라가며. 먼저는 여호와 하나님께 길이 있다는 것을 안다는 뜻이에요. 여호와 하나님께 길이 있다. 여호와 하나님께 길이 있다. 내 인생의 길은 여호와 하나님께 있다. 이것을 아는 사람. 근데 지난 사십 년 광야 생활 가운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미 체득을 했어요. 길이 없어요. 길이 없어요. 광야에 길이 있겠습니까? 어디로 가야 될지 모르겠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구름기둥 불기둥으로 계속 인도해 주셨다. 아, 여호와가 우리의 길이시구나. 그분만 바라보면 내가 방향을 잃지 않고 정말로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복된 곳으로 내가 나아갈 수 있구나. 이스라엘 백성이 체득을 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합니다. 가나안에 가서 너가 스스로 길을 찾을 수 있다고 하는 생각을 조심해라. 나도 길 알아. 저기로 가면 뭐 있고 저기로 가면 뭐 있어. 내가 길을 찾을 수 있어. 아니, 내가 길을 만들 수 있어. 이 생각이 얼마나 위험한 생각인가. 내가 길을 안다. 내가 길을 안다. 내가 뭔가 판단할 수 있다 라는 생각이 참 위험하다는 것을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지금 강조하며, 너희가 지난 사십 년 동안 광야의 길을 내신 여호와 하나님을 경험했는데 가나안에 들어가서도 잊지 말아라. 너희의 길은 여호와께 있다. 여호와를 의지할 때 여호와께서 너희 인생의 길잡이가 되어 주실 거다. 그것을 모세가 강조하면서, 그러면서 너희가 그 길을 따라가거라, 따라가거라, 따라가거라. 우리는 따라가는 존재다. 따라가는 존재다.
우리가 찬양하잖아요. 앞서지 않고, 앞서지 않고. 주님, 제가 할 테니까 따라오세요. 가끔 우리 그렇게 기도할 때 좀 있어요. 주님, 일을 저질러 버렸네요. 주님이 책임 좀 져주세요. 주님, 제가 그냥 결정해 버렸네요. 주님 도와주세요. 그럴 때 참 많아요. 그런데 오늘 말씀에서 우리는 따라가는 존재다라는 거예요. 따라가는 존재. 왜냐하면 길을 찾지 못하는 존재이기 때문에. 그래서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셔요? 나는 선한 목자다. 선한 목자다. 양은 목자의 음성을 듣고 따라오는 존재, 따라가야만 되는 존재. 그래야 안전하고 쉴만한 물가와 푸른 초장을 누릴 수가 있다는 겁니다. 나는 양, 연약한 존재라는 거죠. 그것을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신 말씀이 바로 저와 여러분에게 주신 말씀이에요. 여호와가 하나님이시다. 여호와만이 하나님이시다. 그것을 알게 될 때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하게 되는데, 그것은 단순한 공포에 따른 어떤 외적인 순종만을 말하지 않고 좋은 관계, 탕자와 아버지가 누렸던 그 깊은 신뢰와 감사와 사랑의 관계, 평안과 경외, 사랑과 경외, 위로와 경외가 함께 있다는 것을 우리가 깊이 삶 가운데 묵상하고 우리가 누릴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가 삶의 순간순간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잘 간직하게 되고 하나님께서 길이심을 인정하게 되고 하나님을 따라가며, 아, 나는 하나님을 따라가는 존재야. 하나님을 따라가는 존재야. 어느 순간 구름기둥, 불기둥이 안 움직일 때도 있었어요. 우리가 말씀 읽으면 알잖아요. 한동안 안 움직여요. 그럼 답답해요. 하나님, 가나안 빨리 가야 되는데 왜 안 가세요? 근데 그 시간에는 의미가 있다는 거예요. 때로 뭔가 변화가 일어나지 않은 것 같고, 때로 뭔가 전진하지 못하는 것 같고, 남들은 다 앞서가는데 나만 여기 멈춰 있는 것 같이 느낄 때가 있을 수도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믿고 나아가는 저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의 귀한 역사, 은총의 역사, 하나님이 예비하신 귀한 길, 하나님의 귀한 응답이 있을 줄로 믿습니다. 아멘.